어, 제가 유방암 수술을 한 지 한 십 년 넘었는데요. 십 년 전에는 자동과 복원을 하면서 수술하지 않았거든요. 다 나중에 복원을 하려고 하니까 또 무섭기도 하고 두렵기도 하고 떨리기도 하고 그냥 그래서 포기했는데 또 가격도 만만치 않은 것 같고 또 의료보험도 안 되고 실비도 안 될 때였으니까. 근데 이제 교수님이 여기 음, 성형외과를 다시 하신다고 해서 이제 또 여기 또 캠페인을 또 하신다고 하길래 제가 또 신청을 또 캠페인 신청을 좀 해봤, 해봤어요. 카페에 들어가서. 근데 나중에 연락이 왔는데 제가 이제 일 등으로 이제 <laughs> 일 차로다가 이제 당첨이 됐다고 해서, 어, 또 기쁜 마음에 또 오게 됐는데, 어, 지금 뭐 다 수술을 받고 나니까 너무 좋아요. 지금 제가 또, 어, 가슴을 보는 순간 깜짝 놀랐어요. <laughs> 어, 나 이렇게 커질 수 있구나. <laughs> 그리고 또 다시 또 이제, 어, 회복 단계이긴 하지만, 어, 좌측 쪽에 이제 수술한 그 유방암 수술한 쪽에가 좀 많이, 어, 찌그러져 있었는데 그것도 아주 볼륨이 굉장히 살아나 있고 해서, 어, 나중에 잘 아물면 예뻐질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자신감이 있을 것 같아요. 음, 첫째 예쁜 옷 입고 싶고요. <laughs> 가슴을 또 이렇게 볼륨이 있으니까 그전에는 볼륨이었기 때문에 항상 브래지어도 하더라도 이렇게 한쪽이 기울어 있었거든요. 기울어져 있고 막 그래서 좀 옷을 입으면 옷이 삐딱하고 맵시가 안 났거든요. 지금은 이제 옷도 자신 있게 입을 수 있을 것 같고 이제 어 이러면 또 비키니도 입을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요. 또 이렇게 노출되는 옷 같은 거 이제 앞에 그런 것들을 잘 못 입었는데 항상 이렇게 조심스러웠거든요. 속에 막 뻥 뚫린 게 보이고 막 그런 게 신경이 쓰였는데 지금은 이제 뭐 이제 다 나오면은 자신 있게 활보하고 다니고 다닐 것 같아요. 어, 유방암 단체에 이렇게 모이다 보면은 저희 거의 다 보면은 어, 복원 수술 안 한 친구가 굉장히 많거든요. 내 수술하기 전과 수술하고 나서의 모습을 보여주면서 좀 자신감 있게 해서 그 사람들한테 좀 많이, 어, 추천도 하고 싶고요. 또 용기 내, 내, 낼 수 있도록 제가 좀 북돋아주고 싶어요. 네.